원 이거가 원 이거의 둘레를 이등분. 원이 원의 둘레 이등분하는 거 뭔지 아니?
원이
얘가 그러니까 주어와 목적어를 잘 구분해야 돼. 첫 번째 제가 쟤의 둘레 이등분하는 거야.
네.
원이 이렇게 있잖아. 이 원의 둘레 이등분하려면 어디 지나야 되니?
네.
중점을 지나야죠.
지름의 양끝.
아,
중점이 아니라 원을 둘레 이등분하는 거야.
아, 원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름에 여기를 이렇게 지나줘야 얘를 이등분하는 거야.
네.
그쵸?
근데 첫 번째 게 훨씬 반지름이 큰데요.
왠지 안 될 것 같아 보이시네.
아, 한 1cm 큰데요. 그러면
아, 이제부터 이걸로 합시다.
제가 쪼개지 마.
재밌네요, 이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이상한데.
지나야 돼. 그러니까 얘가 반지름이 3짜리야.
아, 네네네.
어? 얘가 반지름이 얼마짜리야?
2요.
2짜리야. 반지름 2니까 얘가 2 이렇게 되겠지?
네. 4. 네.
근데 얘가 원이 이렇게 이으면 수직 2등분 되겠지?
아, 네.
수직 2등분 되는 거야.
아, 그럼 길이 구하고.
그럼 얘가 나오네? 얘 중심이 K, 0이고 얘 중심은 3, 2인데 둘 사이의 거리가 얼마야?
아, 진짜 쉽네. 9, 4, 1 거리가 2는 4, 3하고 2, 5, 루트 5요.
3하고 2인데 9에서 빼면 루트 5지?
네.
그럼 K 나오네?
아,
정방형 사이의 거리.
이렇게 쉽다. 이거.
둘레를 이등분한다는 얘기는 지름으로 양끝을 이등분되는 점을 지난다는 얘기야.
죄송합니다.
4K.
수학학원 학원에 나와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근데 코로나 위험.
금지됐다고 이게 뭐, 지금 3단계 격상됐어요?
수학원은 몰라.
아니, 이번 주
아직은 안 됐나?
30
일요일부터
학원은 3단계야.
1학년.
학원 3단계요.
학원은 3단계가 되는 셈이야. 8일간.
아, 왜 8일간이에요?
그러게.
딱 일주일 했는데.
잠깐, 근데,
다음 뭐 해볼까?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됐다.
저기, 잠깐만요. K, 0하면 K 어떻게 나오는 거예요?
이거 다 틀린 것 같은데? 아니네. K.
루트 5는 루트 k 빼기 3의 제곱 플러스 4겠네.
아. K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4요.
2의 제곱.
제곱해서 넘겨서.
어? 점과 점 사이의 거리 k, 0하고 3, 2 사이의 거리 아니야.
아, 그렇네.
중심.
에이.
봤다.
에이. <laughs> 진짜. 아니, 다음 건 녹음하셨어요?
계속하고 있어.
아.
다음 46번?
네. 여기서부터 47번 빼고 다 틀렸어요. <laughs>
심각하.
뭘 찍어야 되는 거야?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고 그래.
오늘 망했네.
잠깐만.
어, 와, 근데 지금이 6시인데.
됐다.
그니까. 언제 저거 지금 근데 아직 Q&A인가?
아니, 저거 다.
아.
자, 이거는 쉬워.
아, 쉬워요?
누가 봐도 쉬워 보이네요.
얘 접었잖아. 접은 부분도 그러면 뭐가 돼? 원의 일부가 되는 거 아니야?
네.
원이 더 있는 거야, 이렇게.
네.
근데 얘가 이거 접은 거니까 두 원의 크기가 어때?
같아요.
같은 원이잖아.
네.
근데 얘가 원이 X축에 접하네?
네.
오.
얘가 이건 공통현이네?
네.
편이야, 나 저거.
그치?
목표를 안
응.
쉽잖아.
자, EF의 방정식은 일단
목표.
여기까지 못
이렇게.
이 원의 방정식을 찾으면 되겠지?
갔는데?
네.
네.
얘는 원의 중심이 원점이었는데 얘는 중심이 여기야.
네.
중심을 A, B라고 할게.
네.
그럼 얘 원의 방정식 뭐라고 놓을 수 있어? A, B면 중심이 X축에 접하니까 x-a의 제곱 플러스 y-b의 제곱은 뭐의 제곱이야?
X 마이너스 4요.
4. B의 제곱.
반지름
B의 제곱이지. 근데 B가 반지름이 얘는 두 원이 크기가 똑같은 원이랬잖아.
반지름이 4 2니까
네, 2네요.
반지름이 2잖아.
4.
그럼 여기를 이렇게 2로 넣을 수 있겠지?
2로 바꾸고. 네.
네.
2의 제곱은 4.
제곱은 4. A만 구하면 되겠네.
이거네. 그럼 A만 구하면 되는데 1,0이라는 점, 이 점을 지나지 않아?
1,0. 아, 이렇게 구하는구나.
A가 1이잖아. 그치?
네.
A가 1이네? 그래서 x-1의 제곱 플러스 y-2의 제곱은 4라는 원의 방식을 그냥 구할 수 있어, 이렇게. 얘가 중심이 그냥 딱 보자마자 아, 1,2구나. 바로 나와, 사실.
선생님이요.
아니, 얘가 여기가 1이잖아. 그 다음 반지름이 2잖아.
아, 그렇네.
1, 2잖아.
네. 오, 천재. 아, 대단하십니다.
그래서 그럼 얘 공통현의 방정식 아니야, EF는?
네.
공통현의 방정식 어떻게 구한다 했어? 얘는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4인데
빼죠.
아, 그죠.
빼죠.
빼요.
빼라 그러지?
네, 난 틀렸을 거야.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4x 플러스 4는 0이지.
네. 나는 왜 틀렸을까?
아,
어려우니까.
맞는데. 왜 틀렸지?
어? 뭐야, 너 저렇게 했어?
잠깐만. 잠깐만. EF 방정식을 구하라.
그러게, 이렇게.
2x 플러스 4y 마이너스 5는 0이라는 식이겠지?
네.
EF.
네.
그 다음 구하는 게 뭐야?
응?
지름이 2F인 원의 방정식을 구하라잖아. 예, 지름이 2F려면 자, 방법이 처음 생각하기에 혹시 그걸 생각할 수 있어. 뭘 생각할 수 있어? 정신 차려. 두 점 E와 F를 구해가지고 얘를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을 찾을 수도 있어.
네.
아, 근데 너무 오래 걸리잖아, 이거 연립 방정식 풀어도.
그쵸.
그치?
네.
최대한 이 안에서 찾아볼 수가 있어요. 이 안에서 어떻게 찾아볼 수가 있냐면요. 중심 2요.
응.
90도 아니야?
네.
네.
이게 두 원이 똑같으니까 이거 2등분 되지 않아?
네.
여기도 똑같고
저걸로도 방정식 구할 수 있다는
직각삼각형이잖아.
와.
그치?
우와, 우와, 우와.
와.
이게 얼마야? 반지름 2.
2죠.
그치? 그 다음에 중심거리 찾을 수 있지?
네. 1, 4, 루트 5네요.
0,0하고 1,2 사이의 거리니까 루트 5지?
2분의 루트 5.
얘가 2분의 루트 5고. 그럼 피타고라스 하면
4분의 5에서 4 빼면
이거 구할 수 있잖아. 얘가 우리가 구하는 원의 반지름 아니야?
조금 이상하네.
그치?
네.
얘 점의 좌표도 구할 수 있지? 중점이잖아.
네. 네.
2분의 1,1이지?
네.
중점 알고 반지름 알면 된 거 아니야? 여기가 2분의 루트 5였어.
네. 그럼 4 마이너스 4분의 5는
그럼 다 나오네, 그치? 중심 알고 반지름 구할 수 있지? 이게 훨씬 낫지? 연립방식 풀어서 교점 구해서 또 하는 것보다.
루트 2, 2 한 다음에 저기가 이거 같고 이거 같을 그래서 이거를 근데 아, 아니 잠깐만.
마이너스 2 제곱은 야, 지금 이상하게 나오네. 4. 아, 빼야 되나?
2니까 저기 루트 저기 뭐라 쓴 거예요?
뭐가?
여기 2 루트 5 말고.
2분의 1,1?
2분의 루트 5 이거 말고 이거 2분의 1,1?
아니 아니요?
이거 반지름? R?
아, 반지를
R.
R, R, R.
얘가 지름이잖아.
아,
얘 지름이잖아.
그러니까
2번에서 구하는 거.
2분의 루트 5.
아. 뭔가 도형 이런 건 재밌을 것 같은데. 아닌가?
됐니?
네.
네.
네, 뭔가 하나요?
하나만 더 해보자.
제일 어려운 거.
이런.
난 제일 어려운 거.
48번이요. 네. 뭐야, 저기 48번이야? 어.
48번?
네.
금방.
아, 맛있네 이제. 46번이 드디어 이해했어.
그게 니의 며칠 갈까?
자, 얘도
아, 이해했어. 이해 한 번만 하면 대충.
원 표시형 바꿔야지.
왜
뭐가 돼요?
X-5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 16, 0, 마이너스 16에서 5제곱하면 25니까 16 빼면 9네요.
x-5의 제곱
뭐라는 거야?
9요.
9야?
네.
확실해?
네.
오, 똑똑해.
<laughs> 계산했다.
이거 맞다. 아유, 똑똑해요.
자, 5,0이 5고, 응? 5,0이 중심이고, 반지름이가 얼마야?
반지름의 길이가 3이죠.
3이 원이네. 얘가 2고 얘가 8인가?
네.
이제? 걔는 원이겠지? X축, Y축. 그 다음에 2,4는 한 요쯤 있겠지? 반지름의 길이가 3이니까 요거보다는 좀 높아지겠다. A 2,4가 될 거야. 됐나요?
네.
네.
그런데 이 원 밖에 한 점 P에서 접선을 그어. 그치? 이게 PT야?
네.
근데 PT랑 PA랑 똑같아. 자,
B랑
PA가 예를 들어 이거야. 근데 P랑 PT랑 같으려면 대충 이 정도 되지 않을까?
네. 네.
얘랑 얘랑 어떻대?
같다.
똑같아. 만족하는 P의 자치방정식을 구하여라. P를 뭐라고 놔요?
X, Y요.
X, Y. PT니까 얘가 3이지?
네.
3이고 이렇게 나오겠지?
아, 그렇구나.
직각삼각형. 됐니?
아, 그렇게 구하는 거구나.
자, 얘가 원의 중심을 C라고 할까?
네.
그럼 PC의 제곱은 CT의 제곱 플러스 PT의 제곱이지?
네.
그러면 PC의 제곱은
X-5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x-5의 제곱 플러스 y 제곱의 루트인데 그 제곱해서 사라지지?
5의 제곱. 아, Y 제곱. 네.
네.
그 다음에 CT는 반지름이잖아.
3, 3, 9.
3의 제곱 9지?
네.
플러스. 근데 PT가 뭐랑 같아? PA랑 PT랑 똑같대고 PT 대신에 뭘 넣어?
저 x 마이너스 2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4의 제곱.
PA를 넣어. PA. X-2의 제곱 플러스 y-4의 제곱에 루트의 제곱이니까 루트 사라졌지?
네.
이거 아니야?
네.
정리하면 되겠네?
아.
연립방정식이 나오네요. 어? 1차네.
직선이겠지, 직선.
네.
선생님, 도형 몇 개만 더 하면 끝나요?
하나 더 남았어, 도형이 이동.
아, 도형 이동이 그럼 도형 이동이 활용.